중에서 라디오라는 곡을 꼽고 싶은데 라디오라는 곡은 또 이제 기존에 이제 일본 앨범에서 저희가 타이틀곡으로 냈었던 어, 곡인데 이제 그거를 얼른 이걸 한글로 번 이게 어, 이게 한국어로 바꿔서 이제 앨범을 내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또 콘서트에서 이제 꼭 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네. 음. 어, 정신 씨는 라디오란 곡을 뽑아주셨고, 네, 이어서 종현 씨.
저는 히어로라는 노래가 있는데 제가 그 아버지께 바치는 그런 노래라서 이렇게 음악을 하면서 언젠가 한번 해보고 싶었다, 그리고 아버지께 꼭 마음을 어, 들려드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어, 아무래도 애착이 많이 가는 곡이죠.
어. 네. 어, 많은 의미가 있는 그런 곡이 되겠네요.
네.
네.
아, 저는 어, Hold My Hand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가 뭔가 어, 분위기 이런 계절이나 그런 분위기도 잘 맞는 것 같고 약간 밤에 들으면 굉장히 좀 좋은 음악인 것 같습니다.
음, Hold My Hand라는 곡.
네.
네. 자, 그렇다면 네, 민혁 씨.
네, 저는 사 번 트랙 도미노라는 곡을 가장 좋아합니다. 어, 처음에 그 신데렐라보다 먼저 들었던 곡이고 또 처음에 이제 이 노래 들었을 때 아직도 잊지 못해요. 차 안에서 들었는데 어, 아, 형 노래가 나왔네요.
네.
제가 듣자마자 이랬습니다. 너무 좋아서 약간 몽환적인 분위기, 약간 정말 팝스러운 노래인 것 같아서 어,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해서 아, 이 노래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했던 노래입니다.
아. 네.
네.
어.
게다가 또 마마무의 또 휘인 씨가 피처링을 해주셨어요.
네.
어.
저희 노래 피처링을 해주신 건 처음이셔가지고 굉장히 좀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 도미노란 노래가 이번 씨엔블루